플레이오프에서 만난 이제동과 김택용 둘은 대접전을 펼치는데요. 풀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재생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
네.
나왔네요. 하나 만들 생각해야 됩니다. 지금 게 아니에요.
예, scourge가 지금 뒤에서 받쳐줘야 되고 corsair도 힘이 좀 집중돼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.
예. 자, 이쪽으로 들어오는데요.
뮤, 뮤탈만 녹이면은 지금은 저, 저그가 준비했던 게 다 헝클어지거든요. 뮤탈이 뮤탈이 쫓겨가고 있어요.
네.
공일업 zealot에게, 아, 저기 그 저 corsair에게.
네, 드론을 아니, 예, 신경을 쓰고 드론을 좀 잡아줘야 됩니다.
자, scourge, scourge 이용해서 이번에.
드론.
예, sunken 다 터졌거든요.
자, 우선은.
공일업이기 때문에 뮤탈이 지금 힘을 못 쓰면은 뮤탈이 힘을 못 쓰면 안 되고요. 뮤탈이 뮤탈이 자, 이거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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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네요.
예, scourge. 어이구. 자, 이거 하나, 하나, 하나.
막았어요.
예, 막았어요.
막았습니다. scourge.
아,
아, 자, 아칸 아, 야, 아칸 오는 거 보고 mutalisk가 뭉쳐있다가 쫙
자, 아칸까지 왔거든요. 아칸까지 왔으면.
와.
오른쪽으로, 예, 오른쪽으로 퍼지네요. 성, 예,
네, 그리고 sunken 제거하고 아칸 들어가는, 예, 김택용 선수의
예.
sunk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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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, 지금 sunken과 밑에 부대 병력이
또 컨트롤.
네.
필요합니다.
자, 여기 zealot들이 좀 숫자 좀 줄어들고 있는데 드론도 좀 뺐습니다.
예, 어, 진짜 치열하네요.
네, 근데 피해는 피해거든요. 열한 시 멀티.
와,